둘, 셋. 안녕하세요. 크나큰 박승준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과일을 먹을 거예요. 배를 깎아 먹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배를 좀 깎아요. 제가 저번에 옛날에 복숭아 먹는 걸 혼자 했잖아요. 그때 막 유진이가 연습실 잠궈가지고 세코 먹고, 그때 이후로 이렇게 과일 먹는 거 오랜만이죠? <laughs> 잘 깎죠? 자, 짜잔. 물론 제가 좀 두껍게 깎긴 하지만 경험치가 아직 낮아서 아직 좀 더 얇게는 못 깎아요. 하지만 끊기진 않습니다. 깎다가 끊어지지 않아요. 끊어졌네? 이렇게 배를 깎았습니다. 이렇게 깎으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아이고, 알 없지롱. 속았죠? 어? 알이 있는 것 같아요? 에, 없지롱. 그거 아시죠? 패션 안경. <laughs> 패션 안경입니다. 패션 안경. 패셔니스타. 내 꿈은 패셔니스타. 그랬던 적이 있어요. 뮤직뱅크 드라이 리허설 때였는데 제가 그때 슬랙스를 입고 리허설 올라가기 전이었는데 바지가 터진 거예요. 제 바지가 부악 하고. 아, 어떡하지? 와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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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와, 진짜 어떡하지? 막 그때 심지어 엄청 많이 터져가지고, 아, 큰일 났다. 진짜 큰일 났다. 베이지색 코트였는데 그거를 이렇게 입고 전 가려질 줄 알았어요. 이렇게 막 둘렀나? 하고 올라갔어요. 근데 이렇게 돌면서 보였나 봐요. 처음에 그 앉아있는 것만 아니었어도 제가 춤추다 터진 애가 됐을 텐데 처음부터 터져 있으니까 그냥 바지가 터져 있는 애가 된 거예요. 아, 그때만 생각하면 그냥 <laughs> 너무 슬펐습니다. 바지 터졌었어요. 바지 터졌어. 그래서 그 후로 절대 슬랙스 입고 리허설은 no no no.